이리 와. 자몽 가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자몽, 자몽, 자몽.
냄새 맡는 거 좋아해가지고
냄새 맡지.
이렇게 유혹을 좀 하면 잘 따라와.
자몽.
옳지.
자몽.
<laughs>
끄끄끄 어떡해. 두 발로 깡짱깡짱 뛰네. 자몽, 자몽.
잘한다.
자, 자몽.
자몽이. 자몽.
하, 하.
자몽. <laughs> 가자. 자몽. 자몽. 아꾸꾸꾸꾸꾸꾸꾸꾸. 오고.
이렇게.
여기, 여기. 이리 와. 아예 할 수 있어. 아니면 조금 가만히 있자. 먼저 지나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야, 줄 꼬이겠다. <laughs> 줄을 좀 짧게 잡아, 승현아. 감사합니다. 줄 짧게 잡아. 여기를 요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.
어. 아직 차가 있다. 일단 앉아. 자몽이 앉아. 차 없을 때 가야지. 앉아. 옳지. 자몽이 앉아. 이제 가자. 가자. 자몽 이리 와. 자몽 이쪽으로 와. 옳지.
자, 자몽.
자몽. 오, 조심해. 얘 움직이는 물체에 향해 돌진하는 성향이 있어서 줄을 짧게 잡아야 돼. 자몽 이리 와. 옳지, 옳지. 약간 잘 봐.
잘다.
이제 네가 이걸로 유인하고 내.
아니야, 아니야, 내가.
어, 그래? 항상 줄을 짧게 잡을 준비를 해야 돼. 돌발 상황이 생겨가지고. 아이고.
자몽, 자몽,
자몽, 자몽.
자몽.
<laughs> 자몽.